오케이, 잡았다. 야, 빨리 빨리 해체, 빨리 해체.
뭐야?
<laughs> 내가 잡았으니까 빨리 해체.
야, 궁 괜히 썼어. 제발 해체 풀린다. 해체, 해체, 해체. 니가 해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이 미친놈아! <laughs> 야, 이 미친놈아! <laughs>
씨발.
오케이, 잡았다.
어, 미안, 미안. 멀리 안 날아갔나 봐.
오케이.
<laughs> 팀킬 당했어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막 들어오는 거 아니야?
앞에서 대기가 할 수도 있지.
저 뒤에서 대기까지 깔란다.
잠시 후.
<laughs> 뭐야? 방금 뭐야? <laughs> 제트 뭐야, 방금 전에.
뭐야 방금 이거.
<laughs> 제트 뭔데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야야야야.
야! 씨발, 진짜 이 개 같은 거! 얘 개 같은 거!
<laughs> 위에 <laughs> 위에 맞고 날려들었어.
아, 나 진짜, 이씨. <laughs> 이게 뭐야, 이씨. 이게 뭐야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나이스. 그 근처야. 야, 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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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 나 죽었어, 가운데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야! 벽을 세워줘야 될 거 아니야!
벽 없었어.
개새끼야!
벽 없었어, 미안.
<laughs> 야, 씨, 어머로 해주든가, 씨.
한 명 남았습니다. 여기 스파이크.
너무하네, 진짜. 와, 진짜. 존나 너무하네, 씨. 야, 어머도 안 해주고 살리고 그냥 도망가는 거 봐, 진짜.